어, 충범 감사합니다.
어. 아, 뭐야. 한 칸 올랐네. 칠십오 점? 바로 앞에 왔어요. 화면 다운?
어, 왼쪽 다운.
왼쪽 다운이에요?
네.
어, 뭐야. 문영 사운드 뭐야. 교전 중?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와, 좋았다. 뚝배기 살아있니? 아, 아니, 씨.
없어요.
너무 날먹인데?
이게 죽으면은 얘네 걸로 갈아 끼시죠?
네. 아, 너무 날먹인데? 옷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러니까 막판에 빈손으로 나가지 말라고 또 이렇게 선물을. 근데 얘도 기다릴 만해. 그 뭐지? 생각해보니까 기다릴 만한 게 가방이 다 안 차 있었잖아요.
아니, 한 번만 더 탈출하면 다이아 삼까지는 갈 것 같고. 오늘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랙호크는? 블랙호크는 갈 수 있겠다. 계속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모르겠네. 잠시만, 정찰만 두 명이야? 그래도 정상의 신 한 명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한국인 계신가요?
마이,
어, hello, hello. Where you from?
Korean, Korean, Korean.
야, you're all Korean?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예, 뉴비예요. 잘 따라갈게요.
근데 기밀로 온다고? 역시 한국인은 달라.
입구죠!
어, 뭐야, 어, 텐션이 좋으시네요. 예, 화이팅.
바로 스폰 조심.
터널 뒤쪽 조심할게요. 돌아오는 거. 위에, 위에. 위에 머리 깨놨어요.
하면 그래? 나이스.
이 층에.
천천히 해봐요. 이쪽 제가 보고 있을게요.
화면 다운. 라스트 위에요. 딸피에요. 많이 박아놨음.
저 바로 회복 먼저 할게요.
뭐야, 바깥 들었나?
아, 뭐야, 이거 앞에 있다. 아, 바로 앞에 왔다, 왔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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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야, 나이스 이 킬 달달구리합니다. 이야, 이야, 어, 개맛있다. <laughs>
아, 뭐길래. 아, 근데 기밀이랑 은근 맛있게 갖고 오는 사람이 있어.
얘 all 오클이에요. 리그도 오클.
이야, 맛있겠다.
Shit, shit.
아, 육클 갖고 오지. 너무 아쉽네.
나머지 다 빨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총기만 가져갈게요. 보딩 맛있게 하고 왔네. 야, 와우, 너무 맛있다. 이야, 달달합니다. 진짜 이번 판.
아, 근데, 아, 애매하다. 이게 지 블랙호크면은 가능하겠는데.
그 사람 아니에요, 이건?
저거 사람, 저거 사람이, 저거 사람이, 사람. 아, 사람이, 사람, 사람. 앞에 사람. 저 뒤로 빠질게요. 안 보이는 대로.
네, 넷인데? 딴 팀 있다, 딴 팀.
화면 다운, 화면 다운. 화면 다운 시켜놨어. 밑에 있는 거 살렸겠다.
회복해봐요. 제가 커버해드릴게요.
네, 회복하는 중이에요.
한 명 컷. 누워있는 거 컷.
어, 제가 그분 먹은 거.
다 컷, 다 컷.
아, 전면? 확인. 천천히 하셔야 돼요.
됐습니다.
저랑 삼 번님 지금 한 번만 더 누우면 확정킬이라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아우. 어, 딱지, 딱지. 아, 연막 안 되나? 호시 온다. 온다.
아이고, 맞다. 아,
어, 오는 거 째줘야 되는데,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아니, 이게 맞아. 나 혼자 싸우는 느낌이야. 아니, 나 혼자 싸우잖아, 이건. 이게 어떻게 정상? 정상의 신이에요, 선생님. 거의 저 혼자 다 패고 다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팀도 뭔가 도와줬겠지. 아, 쏘지 말지. 아, 오면 닦는 건데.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다운.
나이스. 아,
둘 다운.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라스트, 라스트.
아이고.
죽었어요? 아유, 아깝다, 아깝다. 까비. 다시 하면 돼. 비타지 또 모딩값 비싸지도 않아. 라스트 한 명 알았는데 피 감을 시간을 안 주네.